소개, 엠비씨의 인기 사극 드라마 십팔 점 오 도 연인은 전통적인 악역 없이도 강렬한 이야기를 펼치며 시대적 배경과 주인공들의 감정을 중심으로 사회적, 정치적 상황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정치적인 대립, 가치 충돌, 사랑의 선택이 주요 테마로 다뤄지며 그 중심에는 특별한 악역 없이도 복잡한 인간관계와 감정의 미로가 그려집니다. 드라마 속 인물들의 복잡한 감정과 선택, 이 드라마에서는 전형적인 악역이 등장하지 않고 시대적인 제약과 갈등, 그리고 주인공들의 감정과 선택이 주요 쟁점으로 놓여 있습니다. 전형적인 드라마 구조에서 벗어나 이 작품은 정반합이라는 다양한 감정의 충돌과 합의를 통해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주인공들은 시대와 가치에 맞서고 상황에 따라 부딪히고는 하지만 결국 합을 도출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특별한 악역은 등장하지 않지만 시대적 배경과 주인공들 간의 대립, 이데올로기, 병자호란, 여성에 대한 덕목과 관련된 갈등이 드라마의 주된 축으로 작용합니다. 여성 캐릭터의 희망과 강인함, 드라마에서 등장하는 여성 캐릭터들은 어려운 시대에서도 사랑과 희망을 통해 삶을 꿰뚫어나가는 강한 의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소영과 세자비는 그런 의지를 지닌 여성 캐릭터로 그들은 상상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농사를 지으며 조선을 성공적으로 만들어가고 사랑에 기댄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양청과 그의 연인은 시대의 제약을 뛰어넘어 사랑을 이어가며 서로를 지켜내는 이야기를 그려냅니다. 인간 감정의 정수와 드라마의 메시지, 이 드라마는 인간 감정의 정수를 통해 사람이 사람을 지탱하고 버텨내는 강한 의지를 강조합니다. 연인들의 사랑과 그리움은 어떤 환경에서도 개인을 지켜주는 가장 큰 인연과 가치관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드라마 속 여인들과 연인들은 특별한 악역 없이도 강한 결심과 사랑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이들의 선택과 감정은 작가의 마음과 의도를 통해 전달되어 각 캐릭터의 이야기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냅니다. 구원의 인간성과 갈등, 작품 속 구원은 주요 캐릭터 중 하나로 그녀의 선택과 감정이 복잡한 상황에서 어떻게 전개될지에 관심이 쏠립니다. 특히 구원은 길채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쏟아붓고 그녀를 구출하러 나가지만 결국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이에 대한 구원의 내면 갈등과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는 감정은 작가가 그린 인간성의 표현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또한 구원은 특별한 악역의 부재로 인해 뚜렷한 적과의 대립이 없이도 복잡한 감정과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결론, 십팔 점 오 도 연인은 특별한 악역 없이도 사회적, 정치적 상황과 주인공들의 감정을 복잡하게 그려낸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는 전형적인 드라마 구조를 벗어나 복잡한 캐릭터들의 내면을 탐구하며 시대적 배경과 인간 감정의 정수를 통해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주인공들의 선택과 감정은 작가의 마음과 의도를 통해 전달되며 각 캐릭터의 이야기는 사람이 사람을 지탱하고 버텨내는 강한 의지와 사랑의 소중함을 강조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 작품은 시대적인 배경 속에서도 인간의 본성과 감정의 복,